오랜만에 먹는 맥도날드! 사실 굉장히 오래전에 먹었지만 버거킹 신상에 밀렸다. 오늘은 슈슈버거와 상하이버거를 합쳐서 슈치버거를 만들어 보겠다. 왜 이런 짓을 했냐고 물으면 내 대답은 하나! 슈비버거는 있는데 슈치버거는 없어서라고. 그래서 새우 패티를 쓴 슈슈버거와 chicken 패티를 쓴 요 맥스파이시 상하이버거를 합쳐보겠다. 얘랑 얘를 퓨전! 얍! 먼저 슈슈버거부터 포장을 벗긴다. 튀김옷을 입은 새우 패티가 눈에 들어온다. 기름 좔좔해 바삭해 보이는 패티가 포인트. 다음은 맥스파이시 상하이버거. 이 녀석은 은박지가 붙은 포장지다. 거대한 chicken 패티가 들어있는 게 이 녀석의 장점이다. 둘 다 토마토가 들어있는 것이 공통점이다. 먼저 뚜껑을 오픈. 역시 오늘도 양상추를 많이 넣어줬다. 일단 양상추를 치워주도록 하겠다. 다음은 토마토 슬라이스. 요즘 버거킹에 들어있는 토마토 슬라이스보다 크기는 크다. 가있어 임마! 다음은 슈슈버거의 새우 패티다. 아랫면에는 소스가 발라져 있고 상당히 두툼한 패티다. chicken 패티를 쓴 상하이버거에는 따로 소스가 발라져 있지는 않았다. 그렇지만 크기와 무게 면에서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패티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합쳐보겠다. 소스가 발린 슈슈버거의 번과 패티를 그대로 쓰기로 한다. 다음은 토마토.
나는야 버거 될 거야.
굳이 토마토를 같이 안 쌓아도 되는데 내가 이렇다. 어쨌든 그 위에 chicken 패티를 올려본다. 다음은 양상추. 오늘 특히 많은 것 같아서 살짝 걱정이 된다. 어쨌든 영혼까지 끌어모아 쌓아준다. 이번엔 상하이버거의 뚜껑을 그대로 사용한다. 모양이 참 굉장히 불안해 보이도록 쌓았다. 얘를 이쪽으로 내리고 얘를 이쪽으로 올리면 되는데 비주얼을 파괴해버린 나란 남자. 훗! 아무리 그래도 이건 아닌 것 같아서 다시 쌓기로 했다. 저렇게 먹다가는 hamburger 옆구리 다 튀어나올 것 같아서 말이다. 토마토 한 장만 위로 올려도 마음이 편해질 것을. 후, 이제 마음이 좀 편해진다. 그럼 이제 시식 타임! 비주얼은 나쁘지 않다. 그렇지만 입을 크게 벌려야 하므로 먹는 사람 비주얼은 나쁘다.
보다 정확한 평가를 위해 한 번 더 먹어보도록 하겠다. 맛있다. chicken 패티와 새우 패티 둘 다 튀긴 녀석들이라 자칫 느끼할 줄 알았는데 맥스파이시의 스파이시 소스 때문인지 느끼하지 않았고, chicken과 새우의 만남, 육지와 바다의 만남이라는 아주 의미 깊고도 대자연의 조화를 이룬 풍미 깊은 꿩과와 십강목 새우와 목이 만나 환상의 맛을 이뤄낸 그대 이름은 슈치버거 고고고고고. 탱탱하고 쫄깃쫄깃한 chicken의 속살과 부드러우면서도 탱글탱글한 새우의 속살이 부스러지며 입안에서 막 이케이케, 응? 그런 맛이다. 물론 풍부한 양상추와 토마토가 상쾌한 식감과 풍미를 더해준다. 입 밖으로 양상추가 튀어나올 정도. 다시 올려주면 그만이다. 남은 녀석들은 잘 수습해서 고통 없이 보내주도록 하자. 왜 이렇게 더러워 보이지? 스스로도 보기 힘들기 때문에 빨리 감아버렸다. 이제 남은 번으로 무엇 할 거냐면, 설마 그렇다. 이 짓을 할 것이다. 프렌치 프라이 버거 고고고고. 그냥 대충 싸준다. 나도 이 짓을 하면서 맛은 전혀 기대가 되지 않기 때문에. 그렇지만 케첩은 필수, 감튀는 선택. 뚜껑을 덮어주면 끝! 괴랄하게 생겼지만 그래도 먹어보도록 하겠다. 공정한 평가를 위해서 다시 먹어보도록 하겠다.
이건 못 먹겠다.